여보세요?
뭐해?
대탈출 봐.
대탈출 본다고? 방송은 안 켜?
어?
방송 안 켜?
오늘 휴방.
지랄하지 마.
아,
<laughs> 그냥 존나 끼기 귀찮지?
아니요, 오늘 휴방이.
아, 끼기 존나 귀찮지?
아니, 리얼로 휴방이라니까.
<laughs> 개소리 하지 말라요.
그럼 방송은 쉬고 빨리 디코라.
아, 진짜로. 나 원래 일요일은 쉬기로 맘먹었어.
아, 이런 쉬기로 맘먹었어?
응.
방송 쉬기로 마음먹은 거야, 그러면?
응.
그러면 방송은 쉬는데 일단 통화방 와.
왜?
아니, 통화 좀 하게 그냥.
알았어, 일단.
이렇게.
다들 다운 받으세요?
빨리 블랙스쿼드 다운받아.
뭘 다운받으라고?
블랙스쿼드 다운받아, 블랙스쿼드.
블랙스쿼드. 오랜만에 방송이나 켜볼까?
아이, 그게 뭔데 미친놈들아.
있어.
어디서 다운받는 건데?
아이, 스팀.
그 스팀. 무료게임.
개귀찮게 하네.
어허.
어허.
오랜만에 나랑 게임하는데 빨리 반응.
이 새끼 나와. 야, 꺼, 게임.
게임 끄자.
게임 끄자. 추억은 추억으로 남기자.
하고 놀았는데?
아, 어쨌든 강쩡이 이름 언제 알려줄 거야, 이 미친인간아.
나 신비주의라니까, 내 이름.
아니, 니는 내 거 알잖아.
그건 네가 실수한 거잖아.
실수가 아니라 난 당연히 형이 알려줄 줄 알고 알려줬지.
아, 거짓말 치지 마. 너 나한테 실수를 했잖아.
너 화면 안 뜬다?
지랄로.
기다려봐, 나도 그럼 준비 좀 하고 올게.
아, 그러면 하나형은 또 이름 뭐야?
하나 이름 나 알아.
딱대. 방송 중이라 안 되면 디코로 보내봐. 딱대.
나 김하나.
아니, 이름부터가.
너 성도 다르잖아. 김씨도 아니잖아. 지랄하지 마. <laughs> 내가 네 이름을 아는데.
저도 그러면 강루블이에요, 이름. 아, 진짜.
난 문스댕이야.
나 루브리 이름 몰라.
내가 알려줄게.
그치, 루블 이름 나밖에 모르니까.
알려줄게, 알려줘. 아, 가이.
선, 선제시.
선재시를 미친놈들.
아니, 아, 그거보다 강쩡이 미친놈아 알려달라고.
<laughs> 아니, 알아. 신비주의라니까, 씨발.
아, 신비주의 지랄하고 있네. 너랑 노래방 꼭 간다, 내가.
아, 나 노래방 안 갈 거야? 코로나 잠잠해질 때까지? 응?
그 저번에 갔죠? 미친 소리 하죠?
그래서 저번에 갔죠.
아, 나 이름을 적을 줄 몰랐어, 나 그때는.
미친 소리 하죠? 미친,
남,
이름?
아니, 미친.
이름? 안 알려줄 건데?
이름,
너의 이름도 아니고, 씨발, 키미노 나마야?
나 스댕 형이랑 쩡이 형이랑 이름 다 몰라.
김민호, 남아요.
<laughs> 다 아는데?
안 가르쳐줬어.
아, 알려줘.
문쌤 내가 알아냈어. 그러니까 문쌤 카톡을 이제 내가 스땡이라 부를 순 없잖아, 현실에서 만났을 때.
알려줘.
응.
그래서 내가 카톡에 이제 사람이 지가 지정해놓은 이름을 볼 수 있단 말이야, 그거를. 보니까 이제 <laughs> 이렇게 돼 있더라고.
어쨌든 나는 신비주의에서 난 안 알려줄 거야.
알려줘.
안 알려줄 거라니까?
이게 더 레전드였지 그 당시에 잤을 땐.
안 알려줄 거야.
아, 형 오기로, 아니, 형 오기로 했잖아. 7월 말쯤?
7월 말쯤? 아, 네가 오면 안 되냐? <laughs> 귀찮은데.
오기로. 아,
아니 근데 그냥 우리 메이플 하면 안 돼?
메이플 엎드려.
너 나가. 넘어가요.
어쨌든 오기로 했는데, 내가 거기 기다리면서, 야, 강정이라고 부를 순 없잖아, 내가 거기서.
어. 어. 아니, 쩡아 해. 쩡이 형 해. 쩡이 형.
아, 뭔 쩡이 형이야, 뭐야.
아, 쩡이 형이라 하라니까?
인소들의 모임이냐고.
아니, 쩡이 형 해. 아니, 내 이름에 쩡이 들어간다니까?
에바 하지 마세요, 진짜로.
쩡이 형 이래. 아, 나 진짜 별명 부르지 부르면 된다니까, 진짜로?
아니, 에바야, 진짜.
아니, 문생 네 이름 내 이름 맞지, 문생.
이름이라 알려.
쌩님. 이 새끼 어디 갔어? <laughs> 이 새끼 어디 갔어?
스댕이라 부를 수도 없고, 뭐라 불러야 돼, 저 인간 또.
쟤? 문. 어이, 문 하면 되지, 문. 아니, 문지훈 하라니까, 문지훈?
아니, 뭔, Hey, Moon.
약간 돈가스 좋아할 것 같잖아.
Yeah.
좀
돈가스 좋아하세요? <laughs>
<laughs> 약간 돈가스 좋아할 것 같잖아.
아니, 그거 말고, 미친 인간아, 네 이름 알려달라고.
그럼 뭐. 아니, 왜 이렇게 내 이름을 궁금해하는 거였지? 아, 진짜.
아니, 궁금해, 하지, 그래, 새끼야.
왜 이렇게 궁금해? 그만 알아.
아니,
부끄러워.
아, 제발.
너도 강씨인 것만 알려준 만큼 나도 박씨인 것만 알려줄게.
루블이 강씨 아닌데?
아니, 나 강씨인지 아닌데? <laughs>
강씨 아니야?
<laughs> 그냥 내가 강루블 어울릴 것 같아서 강루블이란 건데?
아, 개웃기네.
다 믿네.
<laughs> 어, 방금 레전드였다. 아, 존나 웃기네.
뭔 씨라고 했지?
나도 강씨.
아, 응, 녹화 중이에요. 돌려보면 돼요. <laughs>
이런 빡대가리야! 그걸 속냐! 너무 슬퍼요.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강씨가 돼 있었어.
맞아. 나도 모르는 새 내가 강씨가 돼 있었어.
그냥 저 형이 그냥 내 이름 모른다길래, 근데 갑자기, 야, 강루블 이지라라. 어? 나 강씨 아닌데? 이러면서. 그냥 패션 강씨 해, 쌍년아 이러길래.
그냥 패션 강씨야 그냥.
응. 응, 패션 강씨 됐어.
맞아. 넘어가요.
인간아.
<laughs>
아니, 거기 깐다는 게 아니잖아.
군.
거길 간다고? 너무 좋은데? 진짜?
야, 하나야.
나 본방사수 해야지 그럼.
하나야.
전 저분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요.
하나야. 하나 혹시 정신이 나갔니?
혼자 게임하러 왔을 뿐입니다.
저도, 예?
그럼 꽃도 보여줄까?
어? <laughs> 뭐라고?
장난이에요, 장난.
아까도 말했지만 방송 중이에요.
그럼 내가 보여줄게.
아, 이 미친 인간.
아, 녹화 따야 된다고.
좀 쉬자.
어쩌겠어.
미친놈들아.
괜찮아. 이 정도면은 한 10분 뽑겠지.
아니, 10분 뽑는 게 아니라 못 쓴다고 영상을. 미친 인간아. 뽑는 게 아니라 안 뽑힌다고.
한번
안 궁금하대요. 시청자분이. 전혀 보고 싶지 않대요.
아니, 죄송한 깔 생각 없이.
세상 블랙버드 예.
보고 싶지 않다잖아요, 시청자분이.
아니, 어쨌든. 아니,
의외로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을걸?
아니야, 없어.
아, 근데 난 살짝 보고 싶긴 해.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 있잖아.
아니야.
얼마나 매울지 궁금하거든.
아!
<laughs>
그치, 작은 고추가 맵지.
아니야. 큰 고추가 맵지.
모바일로 들어오세요. 큰 고추가 맵나?
아니, 큰 고추는 꼼짝 못하지, 너무 매워서.
아, 큰 고추는 근데 다 안 들어가긴 해, 입에. 리하.
굳이 입에 넣어야 될까?
입에 넣지 그럼 어디?
그럼 어디에 넣어?
입에, 아니 그럼 어디다 넣어. 씹어 먹어야지.
고추를 먹어야지, 어디다 넣는
아니, 먼저 보통
아, 그러면 표현을 좀 다르게 하자, 하나야. 약간 내 낑낑이 보여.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 했어.
<laughs> 아, 왜? 하나야 따라해봐.
하지마.
아, 왜?
안 들린다.
낑낑이 보여줄게.
아!
넘어가요.
아, 그래서, 아, 빨리, 빨리 채팅으로 강정이 이름 내놔, 미친 인간아.
몰래 놓으라는 거야, 미친놈아.
사진 뿌리기 전에 이름 내놔, 미친 인간아.
사진을 뭐를 뿌려, 미친놈아. 사진이 뭐가 있나 네가 나한테.
응? 카톡 프사 이미 다운받아놨죠?
응, 카톡. 응, 다 알고 있죠, 내 얼굴.
응?
응?
본 얼굴.
그거 이미 가족 관계까지 다 밝혀지는 거 아니냐, 뿌려지면.
오케이.
리얼 쿠쿠루쿠.
아, 그거는 <laughs> 가족 사진이잖아, 미친놈아.
그렇게.
<laughs> 그거는 안 되고요.
뭔 난리였어?
야, 문스탱, 넌 내 이름 알잖아.
어.
내 이름에 정 들어가지.
들어가지.
그래, 정이라 부르라니까.
아니, 뭔 정이에요. 정 떨어지게, 진짜로.
정 있거든? 내 이름에.
아니, 있는 건 있는 거고, 그게 full name이 아니잖아, 미친 인간아.
아니 근데 문스탱, 나 내 이름 보면은 내 이름 두 글자 중에서 한 글자만 따서 불러도 상관없지 않냐, 둘 다?
약간 애칭 같은 느낌이잖아. 소설 같은 데 보면.
아, 그냥 두 개를 한꺼번에 합치면 딱 저 이름 돼. 쩡이 돼.
<laughs> 그런가?
어?
그런가, 씨발?
이름이, 성은 모르고, 성은 만약에 최라고 하면은 최정정이야, 이름.
<laughs> 정정하고 있네, 이 개새끼.
부모님이 주신 이름인데 설마 정정하세요라고 하겠니?
뭐야 그게.
근데 쟤는 이름 안 알려줄 거야? 쟤는 미친놈인 줄 알았어.
아니, 정정은 합하면 정 맞잖아.
<laughs> 개소리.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아, 알았다.
뭔데?
이응은 하나잖아. 그러니까 정정이네. 저정이네, 저정.
저정은 뭐야? 저장도 아니고.
안녕 김저정.
저에 엉 해가지고 이름이 저엉 아니야?
정은 뭐야? 정.
정, 네 이름 저장했어?
잠깐만, 우리 아빠한테 말하고 올게. 우리 아빠 지금 침대에 있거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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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빠! 왜? 아, 왜?
잠깐, 잠깐, 잠깐.
<laughs>
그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
아, 왜 내가 이름 가지고 놀린 데 있어? 내 이름 멀쩡한 내 이름 두고 정이라 부른다는데?
아이, 아,
아니, 안 가르쳐줬으니까 그렇지.
내 이름을 아니 내 이름을 정정한대잖아.
그니까.
아니 내 이름을 정정한대잖아.
아니, 둘이 합하면 쩡이라며.
나도 오랜만에.
<laughs> 무슨 개소리야. 너 기억 안 나지 내 이름?
어?
너 내 이름 기억 안 나지?
아니잖아. 그 빠르게 발음하면은 어떻게든 되잖아.
안 돼 미친 새끼야.
쩡.
<laughs>
아니, 내가.